안녕하세요, 비밀이야입니다. 오늘 방문할 곳은 서울 해방촌에 위치한 작은 프렌치 비스트로 꼼모아입니다. 파리에서 오랜 경력을 쌓은 여성 셰프님인 김모아 셰프님 운영하는 이곳은 작지만 내공 있는 곳으로 많은 미식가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저도 가끔씩 와인 한 잔 생각날 때 찾는 곳이라 학교 후배이자 친한 동생들인 두 자매와 함께 방문했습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꼼모아라고 이태원 해방촌에 있는 작은 프렌치 레스토랑입니다. 그래서 Easy French 라고 써있고, 왜 꼼모아냐면 셰프님 성함이 김모아 여성 셰프님이에요. 꼼모아는 불어로 moa와 함께 뭐 그런 뜻입니다. 여기 김모아 셰프님은 프랑스 파리에서 미슐랭 스타 레스토랑에서도 꽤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셨을 정도로 현지에서 오랫동안 요리를 하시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잠시 루이상크에도 계시고 다시 파리 나가서 계시다가 이천십사 년도에 오픈해서 이거 계속 운영하고 계십니다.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아주 핫한 분들이 방문을 했다가 사장님은 다음 날까지 그 사실을 모르고 계셨다? 아니 어떻게 그런 분들이 왔는데 그냥 누군지도 몰라.
비티에스. 거기 앉았는데 라미가 이제 연락 와가지고 남준이가 앉은 자리 예약하냐고 해서 아 죄송한데 남준이가 누구? <laughs> 잘 지내셨어요? 살짝 헬스케
설마 설마 헬스케 지금 <laughs> 세상에 이런. 여기는 이지 프렌치라고 컨셉이 있어서 코스가 아니고 단품 요리들 팔고 있고, 단품 하나 가격이 보통 한 이만 원? 비싸면 삼만 원 정도니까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안 비싸, 안 비싸. 나 얼마 전에 어디 바 갔다가 제일 싼 샴페인이 이십오만 원인 거야. 나 깜짝 놀랐는데 여기는 지금 제일 비싼 게 이십삼만 원이야. 스파클링도 오만 원대부터 일반 와인도 오만 원, 십만 원 이하. 요즘 십만 원 이하 잘 없잖아. 가격대들이 어쨌든 괜찮다. 자, 이 와인은 제가 이탈리아 편에서 몇 번 언급한 적 있는 체르바로라는 이탈리아 와인이고, 이탈리아에서 제일 맛있고 가성비 좋은 화이트 중에 하나예요. 약간의 오일리하고 버터스카치 이런 풍미가 있는데 미국이나 이런 거는 되게 산미가 없고 느끼하거든. 산미도 좋고 약간 쌉싸름한 맛이 끝을 딱 잡아줘. 되게 마음에 드네. 아, 근데 내가 보니까 이천십 년 이후에 빈티지 차트를 내가 잘 몰라. 부르고뉴든 보르도든 무슨 해가 좋고 이런 거 잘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이천십구잖아. 어린데 내가 평균적으로 먹어봤던 어린 체르바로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 그러면 이천십구가 좋든지 아니면은 약간 오히려 별로여서 이렇게 어릴 때 먹기 좋을 수도 있어. 난 그거 잘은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내가 평균적으로 먹은 어린 체르바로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네, 이거는 광어 카르파치오고 레몬하고 라임으로 만든 약간 새콤한 소스가 들어갔고 위에 dill이란 허브라든지 caper, pink pepper 이런 것들이 올라갔습니다.
음. 카르파치오 이런 거 사실 양식에서 먹는 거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왜냐면 회는 초장, 간장 뭐 이런 거 맛있잖아.
진짜 맛있어.
근데 맛있네.
어, 요거는 맛있는데요? 되게 마리네이드도 잘 됐고, 어.
소스가 너무 절묘하다.
어.
그리고 핑크 페퍼랑 딜이랑 caper 맛도 다 잘 느껴지면서 조화롭고.
음.
유튜버 하세요? 자, 이게 오리간 무스입니다. 오리간이라고 그러면 푸아그라죠. 그리고 아래는 사과, 무화과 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요 같이 나온 브리오슈에 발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야말로 전형적인 뭐 프랑스 음식이지. 자, 이게 닭간 무스입니다. 아, 닭간이 아니다. 오리간이다. 음, 맛있다.
맛있다. <laughs> 맛있다.
아, 맛있다. 씨.
빵도 그렇고 엄청 버터버터하고.
음.
이거 자체가 브리오슈로 버터 칠갑된 빵이고.
맞아요.
자, 이거는 comme moa 옛날부터 약간 시그니처 메뉴 같은 성게알 crème brûlée입니다. 원래 crème brûlée는 디저트인데 설탕 같은 거 태워서 만든, 안에는 커스타드 크림 같은 거 들어간 그런 디저트인데 이거를 그냥 일반 요리로 만들었어요. 위에 성게하고 아보카도가 올라가고 같이 떠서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음. 자, 이거는 에스카르고 달팽이 파이고 안에 대파하고 아스파라거스 막 이런 게 들어갔고 위에는 베샤멜 소스라고 하네요. 요게 지금 달팽이에요. 에스카르고 달팽이를 보면 항상 하는 얘기가 있는데, 내가 이천사 년도에 큰아버지 댁에 갔는데 큰어머니가 프랑스인인데 너무 요리를 잘하셔가지고 이거를 해주셨는데 나보고 이걸 먹어봤냐는 거야. 이거보다 좀 사이즈 크고, 그러니까 나는 그냥 잠깐 까먹은 거지. 이게 프랑스고 달팽이라는 생각을 못하고 골뱅이라고 생각을 한 거야. 나는 먹어봤다고 했더니 한국에 이게 있냐 그래서 한국에 이거 매콤하게 이렇게 막 국수랑 해서 이렇게 먹는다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바다에서 어? 하다가 내가 순간적으로 먹어보니까 아, 이게 달팽이였구나. 그 순간에. 왜? 사람들이 이제 달팽이 프랑스 음식의 대명사라고 생각하지만 프랑스에 가서 이게 일상적으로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프랑스 고급 레스토랑에서 나오지 않아요. 미쉐린 투 스타, 쓰리 스타 이상에서 달팽이 요리를 먹어본 거는 내 기억으로 진짜 손가락에 꼽아. 부르고뉴 스타일의 에스카르고가 원래 유명하니까 부르고뉴 쓰리 스타에서는 먹어본 적 있어. 메종 라멜로아즈라고 거기서는 달팽이 먹어본 적 있는데 거기 말고 내 기억에 쓰리 스타에서는 내가 달팽이 안 먹어본 것 같아. 일상적으로 먹는데 캐주얼한 음식인 거야.
관자 아래에 컬리플라워로 만든 크림 있고요. 그 위에는 관자 구이랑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컬리플라워, radish, dill이라는 허브 올려드렸습니다. 그 위에 랍스터로 만든 비스크 소스 올려드렸습니다.
되게 이제 프랑스 전형적인 조합이야. 아, 관자 맛있다. 홍새우 파스타입니다. 크림하고 랍스터 비스크 소스에 홍새우 파스타입니다. 뭔가 이름부터 맛있는 스멜이 막 올라나오는. 맛있다. 프랑스 레스토랑에 또 빠질 수 없는 프렌치 후라이. 물론 프랑스 레스토랑에 프렌치 후라이 찾으면 안 되는데
웰링턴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여기 comme moa signature인 비프 웰링턴입니다. 이거는 미리 예약을 하셔야 하고요. 두 명이면 좀 먹기 버거운데 세 명 이상이면 무조건 예약하시는 걸 제가 권해드립니다. 이게 제가 먹어본 시중에 일반적인 웰링턴 중에 가장 높은 수준의 것이 아닌가. 딱 보면 완벽하다. 이 정도 익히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진짜. 웰링턴 뭐 많이들 하지만 내가 되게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와인바들 소스가 사라졌어. 프랑스 음식은 소스의 음식인데 소스가 사라졌어. 그냥 이런 플라스틱 통에 넣어서 찍찍 뿌려가지고 오일하고 이런 거. 근데 내가 보기에 이런 와인바나 이렇게 캐주얼한 프렌치 중에 단품으로 먹을 수 있는 진짜 소스가 그대로 살아있다? 에상스하고 comme moa 정도가 아닐까 싶다. 솔직히 파인 다이닝이 아님에도 먹을 수 있으면 그 정도 아닌가 싶습니다. 이미 십 년 전에 파리에서 one star 레스토랑의 sous-chef를 하셨던 분이야. 이미 십 년 전에. 이거는 다른 거야.
진짜 맛있다.
자, 이건 약간 차가운 뚜뜨, 오리 가슴살, 돼지, 피스타치오, 무화과, 닭간 이렇게 만든 약간 파이 같은. 이거는 뭐 술안주네요. 아까부터 얘기를 했지만 moa 셰프님이 음식은 잘하신다 진짜. 인정. 여기서 퀴즈. 파리에서 전 세계에서 와인이 가장 많은 식당이 어딜까?
라쭈 다르장.
그렇죠. 제 블로그 보신 분들 다 알죠? 두 번째로 많은 데가 어딜까? 뭐 공식적인 랭킹은 없지만 제가 이거 따이유방입니다. 제가 유튜브 안 올렸지만 불어 모르니까 백십 드 따이유방이라고 레상드, 아 그게 샹젤리제 근처에 있는데 거기 가면 백십 가지 와인을 잔으로 팔아요.
그게 레상지스 다이.
근데 말도 안 되는 와인까지 다 잔으로 팔아. 그래서 거기 너무 좋은 거 많고 예약하기도 쉽고 거기 꼭 한번 가보시면 너무 좋고, 지금 따이유방에 무슨 프로모션을 하냐면 얘네들도 문제가 뭔지 알아? 올빈이 소비가 안 돼. 그러면은 뭘 하냐, 지금 와인 페어링을 구십 년대 보르도, 구십 년대 부르고뉴, 구십 년대 르플레이브, 슈발리에 몽라셰 이런 와인들로 잔으로 하는 게 있어. 따이유방 홈페이지 들어가 봐. 그럼 거기에 써있어. 지금 페어링을 뭐가 있다. 눈 돌아가 진짜. 이런 걸 먹어야 되는 거야. 물론 나는 그거 안 먹지.
아, <laughs> 안 먹으니까 알려주는 꿀팁.
<laughs> 헝가리 와인입니다. 한번 얘기했지만 귀부 와인 중에 제일 유명한 게 프랑스의 소테른, 독일, 그 다음에 헝가리.
좋아하시는 건 어떤 거예요?
저는 사실 리슬링 제일 맛있어 솔직히.
산미가 좀 받쳐주는
자, 이거는 솔직히 진짜 클래식한 디저트인 수플레. 무슨 수플레죠?
오렌지. 이거 꾸안트로 들어갔어요.
아쿠안트로라는 오렌지 리큐르 있어. 네모난 병에.
그랑마르니에도 좋아하는 우리나라에서
맞죠, 맞죠. 그쵸, 그쵸. 그랑마니에를 많이 넣죠. 아, 역시.
살짝 알코올량 있습니다.
수플레, 밀페유 이런 건 솔직히 매니아들의 클래식한 그거지.
최근 와인바를 가보면 가벼운 소스에 간단한 음식 위주로 내는 곳이 많아서 클래식한 프랑스 음식이나 소스의 맛을 좋아하는 제게 아쉬운 곳들이 많았습니다. comme moa는 워낙에 경력이 출중하고 오랜 시간 주방을 지킨 moa 셰프님이 하는 곳이라 언제 가든 실망하는 법이 없고 서울에서도 본토 부럽지 않은 맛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특히 미리 예약해야 하는 비프 웰링턴은 서울의 수많은 웰링턴 중 제가 첫 손에 꼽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여행 제한이 많이 풀리고 프랑스 다녀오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서울서 느끼는 본토의 맛, 바로 여기 꼼모아입니다.